구력이 지금 얼마나 되셨죠?
구력은 육 년에서 칠 년 정도.
육 년이요.
네.
아, 드라이버를 치시면서 좀 고민인 부분이 있으셨나요?
아무래도 방향성을 잡다 보니까 비거리가 좀 많이 줄어드는 듯한?
네. 그럼 방향만 잡으려고 하면 좀 방향은 잡히는 편이세요?
그래서 뭐, 네, 조금 슬슬 친다고 생각하면 어느 정도는 죽지 않는 선까지는 가는 것 같아요.
음, 편하게 쳐보시죠. 평소 드라이버 구질은 어떻게 되세요?
조금 이렇게 말리는 것들이 좀 많이 나와요.
드로우가 나오세요?
네.
시작부터 왼쪽을 갈 수도 있고 또는 우측 스타트 했는데 휘는 커브 양이 좀 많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주로 어느 쪽으로 좀 많이 나오는 편이세요?
아,
네.
왼쪽으로 좀 많이 준, 네, 바로 훅, 훅으로 감겨가지고.
바로 그냥 감겨서 가는 거죠. 그럼 만약에 잘 맞았다고 했을 때는 어떤 구질이 잘 맞은 구질이죠?
약간 푸시성?
푸시 드로우가 좀 나오셔야 되는 거죠?
네, 그게 좀, 어, 손맛이 좋네.
오케이.
약간 이런 느낌.
오케이, 알겠습니다. 음. 드라이버 탄도가 조금 많이 뜨는 편이세요?
네, 조금 뜨는 느낌?
이게 잘 맞았다고 볼 수 있을까요? 지금 샷이?
그래도 나름 정타에 맞는 듯한 느낌?
나쁘지 않게. 뭐 워낙 스윙이야 좋으시고 한데 지금 이 구질에서 커브양 줄이는 거 하나, 그리고 탄도가 많이 뜨는 걸 여쭤본 이유가 만약에 페어웨이를 지키고 싶다면 탄도가 좀 더 낮은 게 유리하고 많이 뜨면은 거리야 많이 날 수는 있지만 지키기가 어려운 부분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랜딩을 빨리 주는 게 페어웨이를 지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탄도를 조금 줄이면 페어웨이 지키면서도 약간 런도 발생해서 거리도 좀 더 많이 나가실 것 같아요.
네. 음.
이제 그렇게 좀 알려드릴 거고 그걸 한번 바꿔드려 볼게요.
네.
지금 치신 것들이 어택 앵글을 보면은 십 도, 구 도, 칠 점 사 도를 올려치고 있으세요. 그 올려치는 각도가 이 도에서 사 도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그걸 조금 줄였을 때 탄도가 낮아지실 것 같아요.
이 도, 사 도. 아, 네.
그럼 제가 한 번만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쪽에서 한번 보시죠. 지금 백스윙 이쁘게 다 잘 오셨는데 몸을 되게 잘 쓰고 계신 건데 여기서 이런 느낌이 강해요.
아,
이 찌그러지는 느낌이 여기서 너무 강하다 보니까 얘가 닿고 공이 맞는 경우도 생기시고 이거를 올려치는 각이 사실 비정상적으로 많이 발생하는 상태세요.
네. 오, 네, 좀 뒷땅이. 아,
그래서 이 중심축을 지켜놓고 치는 거를 좀 먼저 느끼셨으면 하고, 요 어택 앵글이 낮아지려면 만약에 우리가 엎어친다 그러면 이렇게 치겠죠.
네.
그 반대의 느낌은 이런 느낌이겠죠.
네.
드라이버는 이 느낌에 가깝긴 한데 지금은 조금 심한 상태다.
아, 이해했습니다.
그걸 먼저 한번 잡고 가겠습니다. 여기서 다운스윙을 시작할 때 보통 오른 팔꿈치를 옆구리에 붙여야 된다고들 많이 알고 계시죠.
네, 맞아요.
그리고 그걸 붙이려다 보면 지금처럼 오른 옆구리가 오히려 더 좁아지는 느낌이 많이 나실 거예요.
이렇게. 네.
그쵸? 근데 한 번만 다시 올라가셨다가 그 팔꿈치가 붙어 들어오는 느낌이 왼 어깨가 낮아지고 오히려 왼 어깨와 무릎이 가까워지는 느낌으로 여기가 좁아지면서 이때 이쪽 안으로 붙어 들어오는 느낌 한번 느끼셔야 돼요.
아,
다시 한 번만 백스윙.
그래서 오른쪽 옆구리가 좁아지는 느낌이 아니라 왼 어깨가 좁아지는 느낌에 요렇게 붙어 들어가게끔
음, 어깨랑 턱이 좀 분리돼야 되네요.
분리되는 느낌이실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얘가 이렇게 막혀서 올라가는 느낌보다는 오히려 얘가 낮아지는 느낌이시겠죠.
그게 아니고. 네.
그래서 이렇게 좀 엎어치는 느낌이 날 수 있지만 지금은 필요한 느낌. 네.
네.
왼 어깨를, 그쵸?
이런 느낌인가요?
네네.
오,
그대로 한 번만 쳐보실까요? 스윙 좋으신데요?
오, 좀 분리되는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음. 아직 정타는 아니긴 했는데 어택 앵글이 사 도로 줄으셨어요, 지금.
오, 네, 줄었네요.
오케이.
아, 이렇게 조금 분리하는 느낌.
오우. 오른쪽 건 아까 전 거고,
어, 확실히 눕는 게, 네.
이거 차이 많이 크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 정도 해도 저희가 올려치고 있는 거 맞고 심한 상태 아니시죠?
음,
엎어친다거나.
네.
느낌엔 엎어친다고 느낄 수 있지만 저렇게 왼쪽이 오픈되면서 스윙이 되게끔 뒤쪽에 남아있는 느낌이 좀 과한 편이시고 얘가 오히려 딱 일자로 잘 서 있는 상태신 거.
아, 확실히 좀 뒤로. 네, 중심이 좀. 아,
오케이. 나이스.
오, 뭔가 근데 더 좀 수월하게 맞는 느낌?
그쵸. 지금 왼쪽 가는 거는 toe에 맞으셔서일 것 같고, 어택 앵글이랑 클럽 패스를 놓고 보면 인아웃으로 많이 올려치던 느낌이 지금 거의 정상 궤도로 들어오고 있으시거든요.
네. 음,
이 느낌 살려서 두 번만 더 치시죠.
네.
나이스. 딱 지금처럼 치셔야 돼요. Good shot, good shot. Attack angle 확실히 줄었고 낮아지셨죠.
탄도도 좀 낮아진 느낌이네요. 오,
다이나믹 로프트가 지금 십이 도가 나왔는데 사실 요거보단 조금 더 발생하는 게 좋긴 해요. 근데 지금 한 느낌은 괜찮으셨고, 거리도 이백 미터 정도 왔다 갔다 하다가 지금 이백이십육이 나오셨어요.
조금 더. 오, 빡세게 친 느낌은 아니었는데.
가볍게 치셨죠.
네, 너무 신기한데요. <laughs> 아, 약간 분리해주는 듯한 느낌.
나이스. 계속 잘 치신다. Good good.
아, 약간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좀 뒷땅이 나는 느낌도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
있으시죠. 그러니까 공을 어떻게 보면 약간 이렇게 내려치는 느낌이 나실 수도 있는데 그전엔 너무 이걸 이렇게 올리치셨던 거기 때문에 그 느낌에 가까우셔야 될 것 같아.
네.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느낌. 아,
그쵸?
약간 이런 느낌.
네, 그냥 아예 head up 몸통 다 열어버린다는 느낌으로.
네.
그쵸? 이러면 어택 앵글이 이 점 육에 클럽 패스 일 점 이. 그럼 수치적으로는 아주 좋고, 이게 왜 왼쪽을 갔냐고 놓고 봤을 때는 페이스 앵글이 조금 닫혔어요. 임팩 순간에 그냥 면이 닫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
이게 조금. 네.
한 가지 더가 toe 쪽에 자꾸 맞아요.
네.
근데 제가 그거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골퍼분들이 오시면은 요걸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는데, 연습장에 가면은 항상 많이들 서시는 곳이 있어요.
네. 그쵸.
그래서 지금 여기도 약간 여기가 움푹 파여 있는데 제가 레슨할 때 보는 게 키랑 이런 팔 길이도 보고 있지만 이걸 어드레스 쓰셨을 때 이 뒷라인을 봐요.
파요. 네. 네.
여기 공간이 얼마만큼을 잡고 있는지를 보는데 동준님이 서 계신 데가 거의 이 정도 서 계셔.
네. 좀 멀리 서 있는 느낌.
네. 근데 이게 보통 한 키가 백팔십오에서 백구십 되는 사람들이 쓰는 쪽의 거리거든요.
아, <laughs> 네.
그래서 조금 많이 먼 상태긴 해요.
네.
힘쓰긴 좋을 수 있지만 toe에 맞는 이유가 거기에 있을 수도 있어서 약간 표준 이상으로 멀리 쓴 상태긴 하세요. 그리고 스윙하고 약간 앞으로 쏟아질 때 있으실 거예요.
어, 네, 이렇게 좀 쏟아질 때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체중이 무너질 때가 뭐냐면은 멀리 쓰고 내가 체중을 너무 앞꿈치에다 두다 보니까 치고 나면 이렇게 될 때가 있으신 거예요.
음,
방금 두 번째 드렸던 자세에서 제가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발바닥 중앙으로 준 이유가 드라이버는 너무 앞꿈치에 있는 것보다 오십일 대 사십구 정도로 약간 뒤꿈치에 있으셔도 괜찮거든.
네. 살짝.
네네.
네.
그래서 그 느낌을 주면 피니시 때도 약간 밸런스가 더 잡히실 것 같아요. 한 번만 더 가보시죠.
이해했습니다.
오케이. 수치 딱 좋다.
처음에 칠 때는 미스샷들이 좀 많이 나왔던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이 확실히 적은 것 같아요.
없어지시죠.
네.
일관성을 위해서도 중심축을 잘 지켜야 된다 했을 때 얘가 이렇게 휘는 느낌들이 많이 없어지셨어요.
네. 오, 그런 것 같아요, 느낌.
그러니까 코어를 잡고 그대로 도는 느낌이 훨씬 더 강해지신 거거든요.
아,
이게 예를 들어서 슬라이스가 나기 싫으셨던 분들이 초반에 어떤 연습을 많이 하냐면 여기를 막아놓고 이런 식의 느낌을 많이 쳐요.
아, 이렇게 누워서.
네.
네.
그러니까 이 멀어지고 둘러치는 느낌에서는 사실 힘을 줄 수가 없어요. 힘을 준다라는 거는 그냥 왼쪽으로 대놓고 휘둘렀을 때가 사실은 제일 빠를 수 있는 내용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쪽으로 이게 빠르기는 사실 이쪽보다는 힘든 상태신 거죠.
힘든. 네.
코어를 잡아놓고 좀 과장되지만 이쪽으로 휘둘렀던 느낌, 이게 공에다 힘 전달하기도 좋고 탄도도 조금 낮아지고 멀리 나갈 수 있는 방법.
아,
음, 그대로 한번 더 가보겠습니다. 나이스.
근데 훨씬 뭐랄까 휘두르는 게 편한 느낌이에요.
그게 이제 아까 둘러친다와 이쪽으로 휘두른다에 원래 휘둘러야 되는 방향으로 잘 휘두르고 계신 거라서 그거 좋아 보이시고, 어려운 주문이긴 한데 지금 요 스윙에 페이스면만 열 수 있을까요?
네. 아, 네. 요 스윙에 한번 해볼게요.
네네, 가보시죠.
살짝 우측 느낌으로.
<laughs> Good!
살짝 연 것 같아요.
Good! 딱 이 구지셔야 돼요.
아, 여기지.
와, 이거 오늘 베스트다.
오, 거리도 만족스럽습니다. 이 정도면.
오늘 주문했던 대로 너무 잘 해내서 지금 보면은 탄도가 낮아지면서 거리가 좀 더 발생하길 바랬었거든요.
아, 오, 네.
그만큼이 더 멀리 나가고 있는 상태셔서 클럽 스피드는 아까 구십오에서 구십칠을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지금 구십칠이 나온 것도 있지만 정타에 가깝고 탄도가 낮아져서 한 이백삼십오 미터까지 가셨어요.
아, 네. 아,
지금 이 정도 수치면 아주 좋습니다.
음. 지금도 약간 열어주려고 하셨나요?
네, 약간 열어주려고 한 것 같아요.
있으시죠? 저는 필요하다고 봐요.
네. 아,
조금 닿는 쪽에서 여는 느낌을 주면서 연습하는 게, 네네.
아, 약간 열어주는 느낌으로.
그러면 약간 열어준다면 우리가 뭘 더 자신 있게 할 수 있냐면은 왼쪽으로 휘두르는 걸 더 자신 있게 하셔도 돼요.
아, 말리는 게 없으니까.
네네네.
아,
만약 다치면 그건 어? 본능적으로 왼쪽 훅 나겠다가 되는데, 지금 페이스면을 조금만 컨트롤 할 수 있으면 힘 있는 페이드 공이 나올 확률이 높아지실 거거든요.
맞아요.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보면은 엄청 이런 느낌인데 그러진 않네요.
않죠.
네.
원래 치시던 그 스타일, 둘러친다라는 느낌이 초보 때는 연습해야 될 내용이기도 해요.
네.
어떤 얘기냐면은 몸이 빨리 열려서 슬라이스가 나는 경우들이 뭐냐면 상체는 남겨놓고 하체를 쓰는 법을 몰라요. 그러니까 그 동작이 너무 어려우신 거죠.
네.
그래서 초보 때는 얘를 막아놓고 얘 쓰는 느낌이 살아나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이렇게 가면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기서 보면은 우리가 많이 엎어쳤다고 느끼지만 그 전에 여기서 이렇게 남겨놨던 몸통면이 이쪽을 보고 있는 상태를 남겨놓고 하체만 열었던 느낌이 연습이 잘 돼 있으신 거고, 그 다음 단계에선 연습해 볼 수 있는 게 그냥 진짜 이렇게 오픈하는 느낌이 더 많이 나셔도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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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완전히.
근데 그렇게 느낌을 줘도 아직도 몸통면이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너무 등지고 치고 막아놓고 치려 하지 마시고 그냥 진짜 헤드업 하면서 이렇게 휘둘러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네. 네.
한 번만 가보시죠. 제가 이제 항상 하는 게 있어요.
네.
오늘도 스윙 연습은 꽤 많이 하셨거든요.
네.
지금 이제 칠 건데 스피드 한 번만 올려보세요.
네.
네.
스피드 알겠습니다.
Good! 제가 보는 오잘공은 오늘 이거.
오늘 이거예요.
네.
아.
왜냐면은 말리는 공이 아니라 이렇게 나온 공이 더 변화가 시작됐다라고 봐야 돼요.
네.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잠시만요.
네. 어, 그러네요. 프로님은 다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죠.
네.
연습 자체가 약간 마이너스가 나오기 시작해도 크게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아.
오늘은 촬영은 여기까지 하시고.
네.
네.